손 한번 흔들어줘. 안녕. <laughs> 아, 아야. 아, 아야 장 본다고 이것저것 많구나. 자, 아빠 끌어줄게.
아빠 안에 비밀서.
어떻게 했지? 아, 귀여워. 안전벨트 맸나요? 자, 출발.
딸도 안에 벨트 매서.
응, 딸도 안전벨트 잘 맸대.
딸도 치도 타서.
응, 출발.
왜 불가 안 해, 딸.
여기 보세요.
왜 아빠 주시 투자 안 해서?
주시가 뭐지?
응, 아빠 주스.
아, 아빠 주스 왜 안 챙겼냐고. 나중에 아빠가 운전할 때 아빠 주스 챙길게. 응, 행복이 이거 먹을래? 엄마 안녕 해줘. 엄마 안녕. 영상통화 한번 해야 되겠네. 재밌겠다. 그치? 네.
아빠 밖에서.
응, 아빠가 애기들 찍어주려고. 인사, 안녕. 안녕. 사랑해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안녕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사랑해요. 엄마한테 보내줄게. 엄마한테 보내주자. 안녕.
안녕.
안녕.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아, 알겠어. 엄마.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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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 됐어. 까마귀 나오는 거 비슷하지, 그치?
응, 치도 딸.
차들이 지나갔어. 사랑이가 엄지손가락을 바짝 들었거든. 그래서 1이야.
에?
응?
엄마,
어디로 가?
소풍.
소풍 목적지는 어디야?
목적지 직진.
아, 직진이야?
응.
와.